자, 백 미터 남자 중등부 일 학년 결승전 참가하는 여덟 명의 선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일 레인입니다. 진주 대곡중학교 이태휘, 이 레인 형곡중학교 임도현, 삼 레인 부산 대신중학교 고영빈, 사 레인 언남중학교 고태성, 오 레인 익산 어양중학교 정대윤, 육 레인입니다. 백현중학교 김동하, 칠 레인 순심중학교 조건준, 팔 레인 진주 대곡중학교 권민욱, 여덟 명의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일 레인부터 팔 레인까지 중학교 일 학년에 와서 모두 메달을 한 번씩 획득했던 선수들입니다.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의 컨디션이 누가 제일 좋으냐. 자, 그리고 스타트에서 어느 선수가 스타트를 제일 잘 맞게 했느냐. 이 점이 경기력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누가 메달을 따도 이상하지 않을 이미 우승의 경험들이 있는 최고의 여덟 명의 남자 중학교 일 학년 스프린터들이 모였습니다. 출발합니다. 중등부 일 학년 백 미터 결승. 자, 고태성 선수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고요. 앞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고태성 선두고요.
고태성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.
자, 이 위 싸움이 치열해요.
그리고 결승선 통과. 자, 고태성이 가장 먼저 들어왔고 이어서 육 레인의 김동하 선수도 상당히 빨랐습니다.
네. 참 고태성 선수 뛰는 거 보니까요, 상당히 좋아요. 유연성도 어떻게 보면 봄에 뛸 때만 해도 우승에 대한 욕심이 많았는지 조금 어깨가 좀 굳어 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상당히 부드럽다 보니까 저렇게 십일 초 이이 본인의 피비, 다시 말해서 퍼스널 베스트 기록이 수립이 됩니다.
음. 어, 그렇습니다.
상당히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.
남자 중학교 일 학년 백 미터 결승 최종 순위입니다. 언남중학교 고태성 선수의 금메달, 백현중학교 김동하 선수의 은메달, 익산 어양중학교 정대윤 선수가 삼 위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
아, 이 위를 차지한 김동하 선수에도 본인의 최고 기록을 많이 단축을 했네요.
예.
어, 선수들이 참 기록이 많이 단축되고, 자, 조금 좀 우리 그 피디님께서 기록을 조금만 더 시간을 좀 더 줬으면 좋겠어요. 너무 빨리 없어지니까 <laughs> 기억을 못 하겠어요.
네. 자, 일단 고태성 선수의 십일 초 이이의 기록. 아, 결국 이 비가 오는 악조건 속에서 본인의 최고 기록을 다시 한번 세우게 됐습니다.
아, 저 부드, 부드러워졌잖아요.
예.
예전에는 상당히 어깨가 많이 굳어 있었는데, 자, 이렇게 어린 선수가 저렇게 어떻게 보면은, 어, 자세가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 선수생활 마감할 때까지 자세가 제가 볼 때 어렸을 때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.
음. 너.
그래서 선생님을 잘 만나야 돼요.
예.
근데 고태성 선수 지금 보니까 봄에보다도 상당히 부드럽고 릴렉스가 잘 되고요.
음.
자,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.
자, 네.
완벽한 자세를 보여준 고태성 선수의 금메달이었습니다.
자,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또 새로운 기록을 또 수립을 했죠.
예. 담담하게 승리를 만끽했던 고태성이었습니다.